예, 안녕하세요. 예, 이동훈입니다. 제가 코로나가 오고 여러분들하고 아침 메시지로 만나다가 올 회계연도 들어서 월요 메시지로 만나고 있습니다. 온 오프라인이 가능해지고, 여러분 오프라인 미팅 자주 가시나요? 이미 2년 이상, 2년 반 가까이 루틴화되어 버렸다 보니까 오프라인이 익숙하지 않아서, <laughs> 혹은 여러분들 일정상에 반영하지 않아서 있다는 걸 알지만 그냥 온라인으로 하기 때문에 그냥 그냥 그렇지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좋습니다. 어떤 위치에서 어떤 걸 하시든 세상은 변화하고 발전하고 흘러갑니다. 여러분의 삶도 점점 점점 이렇게 갑니다. 근데 특히 인간의 삶은 이렇게 주어진 시간이 정해져 있다는 사실, 그 안에 무엇인가를 이렇게 해야 된다는 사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주별로 첫 번째 주는 행복하기, 두 번째 주는 사업적으로 성장하기, 세 번째 주는 건강하기, 네 번째 주는 지혜를 쌓기, 그리고 특별히 한 달에 보면 5주가 있는 날도 1월이 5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그때그때 자유로운 주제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번 주 주제는 뭐냐면 자유가족희망보상입니다. 암웨이가 처음 창립할 때 1959년에 자유가족희망보상이라는 창립 이념을 가지고 이 회사를 만들고 진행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이아몬드가 되시, 물론 뭐 개인적인 비용을 들여서 가셔도 됩니다. 미시간 에이다에 가면 암웨이 본사가 있으니까요. 거기 보면 자유가족희망보상이라고 1층 홀에 이렇게 쫙 있어요. 물론 다이아몬드가 되어서 열심히 해서 그걸 도전해서 그걸 가셔서 그걸 딱 보시면 느낌이 완전 또 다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뭐 코로나 오면서 <laughs> 지금 그것도 중단되어 있습니다만 헤리티지라고 하죠. 저희가 거기 가면 본사 직원들이 쫙 도열해서 박수를 쳐줍니다. 다이아몬드가 되어서 온 전 세계에 있는 그분들은 <laughs> 수시로 그런 걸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렇게 되어서 거기 그 홀에 갔을 때 이렇게 비춰지는 자유가족 희망 보상이라는 그 글씨는 남다르게 남다르게 느껴집니다. 여러분들은 이 암웨이 비즈니스를 통해서 무엇을 만드시나요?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그래서 그것이 여러분들한테 얼마나 소중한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나요? 근데 암웨이는 자유가족 희망 보상이라는 창립 이념을 가지고 이 일을 해오고 있고 60년이 넘게, 지금 이제 64년째, 내년 되면 65년이 됩니다. 그렇게 하는 과정 동안 그 네 가지 주제를 지켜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마 한국, 뭐 글로벌 암웨이, 한국 암웨이도 마찬가지겠죠. 이거를 100년 이상 이렇게 지켜내려고 하면 애를 쓰고 있고, 지금까지 모습을 보면 그렇게 해오고 있고요. 뉴트라이트가 85년 거의 90년 가까이 역사 동안 그들이 지켜온 그런 원래 초심 있지 않습니까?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가치를 지켜내는 그 힘들을 보면 우리도 마찬가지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제 서로 암웨이와 우리는 동업자 관계지 않습니까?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좋은 것들을 주고 받으면서 성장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암웨이 비즈니스가 어떻게 다가오고 계시나요? 암웨이 비즈니스를 통해서 여러분이 만들어내고 싶은 건 무엇인가요? 저 나름대로 암웨이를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알고 깨달아가는 것들이 소중해요. 그래서 그것들을 이제 나누고 있는데요. 그래서 뭐 자잘하지만 <laughs> 그런 것들을 막 이렇게 얘기 나누면 여러분들 스스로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나는 지금 뭘 하고 있나, 어떻게 하고 있나 생각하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이런 시간들이 쌓여서 10년, 20년이 지나면 우리 모두 훨씬 더 이렇게 성장하고 발전되고 세련되고, 그죠? 지혜롭고 뭐 이런 우리가 되어 있지 않을까? 전 나름대로 그런 꿈을 꾸거든요. 저와 암웨이 비즈니스를 함께하는 그분들이 훨씬 더 지혜롭고 또 훨씬 더 풍요롭고 훨씬 더 멋진 삶을 그렇게 늙어가는 우리를 이렇게 함께 하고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자유가족 희망 보상이라는 네 가지 주제를 여러분들과 나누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자유는 뭡니까? <laughs> 그쵸? 암웨이 처음 만났을 때 자유 때문에 암웨이를 합니다. 맞지 않나요? <laughs> 물론 이미 자유로운 상태에서 암웨이를 하셨을 수도 있어. 근데 저는 직장 생활을 하던 사람이라서 자유롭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그 자유가 주어지는 느낌이 되게 좋았거든요. 떠날 수 있을 때 떠나라. <laughs> 그런 거지 않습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던, 그래서 처음에는 암웨이를 해서 이렇게 막 부자가 되면 막 시큰 놀고 뭐 이런 것들이 자유인 줄 알았는데, 자유는 그게 아니고 내가 선택의 자유가 있는 거죠. 내가 가고 싶을 때 갈 수 있는 자유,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자유, 그죠? 여러분들은 이 비즈니스를 통해서, 물론 내가 창립 이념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러분 개인적으로도 아마 여러분들한테 소중한 게 있을 것 같은데요. 자유가족 희망 보상이라는 이걸 가지고 한번 대입해 보시라는 얘기죠. 여러분들에게 암웨이 비즈니스를 통해서 여러분 삶에서 만들어내고 싶은 자유라는 느낌은 어떤 자유인가요? 가족은 어떤 의미인가요? 암웨이를 하면서 나름대로 느낍니다. 밖에 있는 제 바깥 생활을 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직장 생활. 제가 뭐 중학교 동기도 있고 고등학교 동기도 있고 대학교 동기들도 있습니다. 근데 만나면 그들은 무슨 일을 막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이야기 속에서 보면 저희가 느끼는 것만큼 이렇게 충만한, 잘 이렇게 세련되게 이렇게 잘 형성된 가족의 의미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제 친구 얘기를 하나 하면 이 친구가 머리가 되게 좋은 친구였거든요. 그죠? 아이나비 회사의 뭐 임원도 하고, 그리고 또 뭐 그런 쪽으로 이렇게 IT 쪽으로 잘 나가는 친구였는데, 어느 시점이 좀 되고 나니까요. 아이들과 멀어져 있는 자기를 느낀다라는 거죠. 대화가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끼세요? MZ세대, 뭐 앞으로 다가올 알파 세대하고 교감이 되나요? 혹시 그렇게 될까 두렵나요? <laughs> 아니면 그렇든 말든 관계없이 난 잘 만들 수 있어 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 아이들 아주 어릴 때 저와 교감하던 시간이 있고요. 지금 한참 청년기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우리 아이들과 교감하고, 우리 아이들도 나이가 들어서 이제 성숙해져서 장년이 되었을 때, 30, 40이 되었을 때 저와 교감하는 게 있을 겁니다. 근데 전 두렵지 않거든요. 손자하고도 가능할 거라고 생각해요. 자유가족에서 가족과 만들어갈 수 있는 건 어떤 것들이 있는지요? 한번 생각해 보시나요? 그걸 잘 만들어가고 계시나요? 그럴 자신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암웨이가 그걸 지켜봤듯이 여러분들 지켜내실 수 있나요? 정말 정말 소중한 건데요. 스티브 잡스가 뭐 그랬다 하더라고요. <laughs> 본인이 삶을 살면서 생을 마감하는 순간에 가족과 관계돼서 자기가 잘 못했다라고 느낀다고 맞습니다. 자유가족 희망보상에서 왜 암웨이의 창립 이념이 자유가족 희망보상인지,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희망의 어떤 그런 이야기들이 계속 내 주위를 맴돌고 있나요? 희망적인가요? 삶이? 물론 그렇게 꼭 비교해서 뭐 해석될 건 아닙니다만은, 뭐 제가 밖에 있는 암웨이를 하지 않는 또 다른 영역에 사는 제 친구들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그들은 희망이 그렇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물론 나이가 그래서 그럴 수도 있겠죠. 뭐 20대, 30대는 아닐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냥 매니지먼트 한다고 느끼더라고요. 인생을. 그냥 이대로 뭐 이렇게만 된다면 뭐 더 나빠지지 않으면 좋지 않겠어 이렇게 얘기하지, 53세가 된 그 친구들이 더 나아질 거라는 생각을 하지 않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렇지 않거든요. 아마 여러분들도 아마 그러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지 않나요? 삶에서 행복의 조건 한번 제가 깊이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행복의 조건에서 오늘보다 내일이, 내일보다 모레가, 올해보다 내년이 더 희망이 있을 때 사람은 더 행복하다. 그리고 오랫동안 행복할 수 있다. 뭐 그 얘기를 말씀드렸는데요. 우리는 이 속에서 그런 것들을 만들어 가잖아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찬찬히 느끼시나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소중한 희망은 무엇이죠? 물론 지금 현재 문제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 문제를 바라보지 마시고 희망을 바라보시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실제 그 희망을 만들어 내실 거니까요. 그래야 여러분들의 삶이 훨씬 더 충만하고 훨씬 더 좋을 거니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상입니다.
제 나름대로는 그래요. <laughs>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저희들은 지금 치앙마이에서 <laughs> 아이들과 이렇게 물놀이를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 아이들이 <laughs> 치앙마이 오기 전에 제가 치앙마이 영상을 틀어줬어요. 언제? 10년 전에 갔던 치앙마이 영상을 틀어줬어요. 그 10년 전에는 막내가 <laughs> 갓 태어났을 때여서 첫째, 둘째가 따라갔었죠. 둘째가 4살, 첫째가 6살 요럴 때 따라가서 그 영상이 아직도 남아있어서 보여줬더니 뭐 이건 기억나, 이건 어때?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번에는 <laughs> 첫째는 캐나다로 영어 캠프로 가고 지금 둘째, 셋째랑 같이 가거든요. 막 자기네들도 막 그런 얘기를 해요. 이게 저희들한테 주어지는 보상이거든요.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들, 그죠? 뭐 암웨이 여행만이 보상은 아닙니다. 그 보상들 속에서 그걸 느끼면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무엇인가 열심히 했는데 주어지는 보상은 무엇인가요? 바깥에 있는 제 친구들은 열심히 일하면 <laughs> 돈이 나와요. 물론 돈을 좀 많이 버는 친구도 있고 좀 적게 버는 친구도 있는데, 돈을 좀 적게 벌면 항상 돈이 좀 부족하고 좀 많아도 그거 말고는 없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돈 말고도 주어지는 보상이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암웨이 여행은 non-cash여도 <laughs> 어디지 않습니까? 돈으로 주지 않는 보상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물론 그거 말고도 친구들이 쌓이죠. 지난번에 12월 말이었던가 한순영 리더님이 크리스마스 이브 날 저희 가족을 초대해서 저희 애들 3명 데리고 왔어요. 한때 저희가 이제 옆집에서 살면서 막 부대꼈던 이야기들이 있어요. 그 얘기를 하면서 서로 이렇게 교감하는데, 그 어렸던 초등학교 6학년 던 하민이가 <laughs> 지금 대학교, 그죠? 지금 그죠? 본인이 원하는 대학교들이 다 합격해서 펜실베니아 주립대, 뭐 미시건 대학교, 이렇게 수많은 학교들을 합격해서 그중에서 골라서 이렇게 간단 말이죠. 그런 상황이 되면서 우리 아이들도 그걸 바라보겠죠. 이런 것들이 진짜 우리에게 주어지는 멋진 보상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삶 속에서 자유가족희망보상이라는 이 키워드들이 어떻게 이렇게 묻어나고 이렇게 스며들고 계신가요? 그것들이 얼마나 여러분들 삶을 업그레이드 시키고 계신가요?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암웨이를 합니다. 행위만이 암웨이를 하는 건 아닙니다. 물론 행위를 통해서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여러분들 애를 쓰시는데 제가 도움을 드릴 거고요. 그 노하우도 계속하고 그걸 변화시키고 rabbit jump하라고 말씀드리고 하는데요. 정말 정말 소중한 건 그 충만한 행복감들, 그 자유가족희망 보상이 어우러진 그것들이 모두 묻어나는 인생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여러분 스스로 또 한번 난 지금 암웨이를 통해서 뭘 만들고 있지? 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 소중한 것들을 소중하게 만들어 가시는 그걸 깨달아 가신다면 여러분들과 저 모두 이 일을 함께 했다라는 것이 축복이고 기쁨이 아닐까라고 생각하고요. 항상 여러분들의 소중한 행복을 응원합니다. 1월이 후딱 지나가 버렸습니다. 이렇게 12번 지나가면 2024년이 될 거예요. 시간은 그렇게 그렇게 무심히 흘러갑니다. 그 소중한 시간들을 아껴서 여러분들의 삶에 충만된 추억과 행복들, 지혜로움이 쌓여가셨으면 좋겠고요. 자유가족 희망 보상이라는 이 주제로 다시 한번 되돌아보시는 시간을 가지시길 바라겠고요. 한국 돌아가서 <laughs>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